서울시가 지난 2월에 발표한 도시철도망 구축 사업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전문가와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서울시는 대부분의 노선을 재정 사업으로 추진하겠다는 계획인데 막대한 예산을 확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가 발표한 제2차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안에는 10개 노선이 포함됐습니다. 청량리역에서 목동역을 연결하는 강북횡단선과 신월에서 당산역을 오가는 목동선 등이 선정됐습니다. 10개 노선의 총 사업 규모는 7조 2,384억 원. 예산의 88%에 해당하는 6조 3,428억 원을 중앙정부와 서울시 예산으로 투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문가들은 재정 투입이 가능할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자 사업이 아닌 재정 사업으로 추진할 경우 적자 운영에 대한 우려도 나왔습니다.
철도가 도로와 다르게 건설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상당 기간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운영. 서울시의 입장이 민자에서 재정으로 상당 사업을 돌렸는데 그거에 대한 아까 설명은 이제 한 1년에 한 7천억 충분히 조달이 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그게 가능한지와 그다음에.
이제 철도가 지금 여기도 재정으로 한다고 했고 국가에서 사업비를 받아온다라고 했는데 사실 국가에서는 굉장히 디테일한 그 기준에 의해서 예산을 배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런 것들이 명확하게 가능할 것인지가 사실은 조금 뭐 어렵기는 한데.
GTX 광역철도 등과 연계한 지역 간, 광역 간 연결의 중요성도 언급됐습니다.
서울시의 세계적 수준의 대중교통을 다음 단계로 발전시키는데 가장 필요한 고려가 사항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럴 때 환승에 관한 문제입니다. 도시철도나 버스를 더 늘려내는 문제만이 아니라 환승을 편리하고 아주 말하자면 종합화하는 거지요.
서울시가 마련한 공청회 자리에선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서대문구와 강동구, 영등포구 등 각 지역 주민들도 공청회에 참석해 역 신설과 노선 연장 등을 요구했습니다. 서울시는 전문가와 주민들의 의견을 종합해 검토한 뒤 이달 말 국토부에 계획안을 승인 요청한다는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